자, 그 다음에 이 강에서 한번 봅시다. 자, 해석해볼게. 자, it would be far easier야. 자, 이때 far 뜻 뭐야, 은결아? 이 완태 far 뜻 뭐야, 여기서? 훨씬. 자, 비교급 앞에서 far는 멀리가 아니라 뭐예요? 훨씬, 그지? 자, 근데 뭐 far 말고도 이- 뭐 even, still, much 이런 거 있지만 뭐는 안 된다? very는 안 된다. 그러니까 그걸 기억하고 있으면 된다고. 자, 그러면 이제 그것은 훨씬 더 쉬울 거다 이거죠. 그지? 태정아, 그것이 뭔데?
어, 이천이십 년, 이천오십 년.
그쵸. 자, 이건 앞에 내용이 있지도 않지만, 그러니까 이건 뭐야? 가, 주어. 요 to부정사가 뭐예요? 진주어죠? 가주어, 진주어 알지? 어. 자, 뭐 하는 게 훨씬 더 쉬울 거다. To feed nine billion people by twenty fifty. 자, 이천오십 년까지 구십억 명의 사람들을 먹이는 게 훨씬 더 쉬울 거다. 그지? 뭐 하면 more of the crops, 더 많은 작물이죠. 근데 동사 나온 게 아니라 뭐 나왔어? 갑자기 주어 동사 나왔네. 그럼 여기도 뭐예요? 관계 대명사 that 생략된 거지? 자, 우리 완결이는 요- 아유, 완결이래. <laughs> 완태는 급격한 것 같으니까 은결이가 해봐라. 자, 더 많은 <laughs> 자꾸 완결이. 자, 완 완태정에서 완결이가 됐네요. <laughs> 자, 우리 은결이 더 많은 작물들이에요. We grew.
내가
그치. 우리가 키우는, 그래. 우리가 키우는 더 많은 작물들은 동사죠. 이게 주어고 또 저 end up이 동사죠. 자, 뭐 하면 end up in human stomach. 자, 인간의 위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인간의 뱃속으로 결국 들어가게 되면, 한마디로 뭐야? 인간이 먹으면이지, 그지? 돼요? 이거 해석 한번 해봤잖아. 스스로. 뭔 내용이야 이거?
어, 자, 봐봐. 이거 이거 기본적인 내용을 좀 알고 갑시다. 모를 수도 있으니까. 자, 봐봐. 지금 우리 전 세계적으로 이게 작물 뭐 풀 같은 거 있죠? 풀. 옥수수라고 할게. 옥수수. 자, 옥수수를 키우고 있어. 알겠지? 근데 이 옥수수 키운 걸 누가 먹으면? 인간이 먹으면 어떻게 할 수 있다? 졸라 많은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거야. 배불리. 알겠지? 근데 이게 인간이 먹는 게 아니라 옥수수를 가지고 뭐래요? 누구 먹여? 소. 그지? 그 다음에 또 누, 뭐 했어? 자, 옥수수 가지고 뭐 저런 것도 만들고 연료 같은 것도 만들고, 알겠죠? 한마디로 이런 작물을 인간이 그냥 순수하게 먹는 게 아니라 예전에 예전에 생각해봐. 자, 조선시대 때. 조선시대 때는 옥수수 키워서 뭐 했을까? 누가 먹었어? 조선시대 때. 누가 먹었어?
키우는.
옥수수 키워서 수확해서 누가 먹어? 조선시대 때.
왕.
인간이, 그러니까 인간이 먹잖아. 그지? 자, 근데 봐봐. 아니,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연료까지는 그냥 꺼져. 자, 봐봐. 옥수수가 백 톤이, 백 톤이 생산된다고 쳐봐. 그러면 옥수수를 그냥 순수하게 인간이 먹으면 옥수수 백 톤을 먹는 거잖아. 그지? 근데 옥수수 백 톤을 가지고 소를 먹이면 소가 이제 옥수수 먹고 클 거 아니야. 그러면 소는 백 톤이 아니라 소는 몇 톤이 될까요? 뭐 십 톤이 된다고 쳐봐. 그지? 그러고 나서 이 소를 인간이 먹는다고 쳐봐. 그지? 그러면 봐봐. 인간이 그냥 순수하게 옥수수를 먹으면 백 톤만큼 먹을 수 있는 건데 옥수수를 먹은 소를 먹으려면 백 톤 가지고 몇 톤을 먹는 거예요, 결국에? 십 톤밖에 못 먹잖아. 그러니까 사분의 일밖에, 아니, 백, 십분의 일밖에 안 되네. 이거 그냥 선생님 예를 든 거고. 이해돼요, 안 돼요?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이라고. 자, 만약에 봐봐. 만약에 우리가 키우는 더 많은 작물을, 작물이 인간의 뱃속으로 들어간다면 이천오십 년까지 구십억 명의 사람들을 먹이는 게 훨씬 더 쉬워질 거다 이거죠. 뭔 말인지 알겠어요, 내용? 그러니까 뭐 소한테 먹이고 다른 거 하고 이런 게 아니라 순수하게 그냥 키우는 거 인간들이 먹으면 되게 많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다 이거잖아. 이해돼요? 자, 근데 today 오늘날 자, 몇 퍼센트 전 세계 이 작물 칼로리의 몇 퍼센트만, 그래, 절반 정도만 이거잖아. 자, 요 only니까 이거 많다라는 느낌이야, 적다라는 느낌이야? 적다라는 느낌이잖아. 이거만 누구한테, 사람들한테 뭐하게 directly Directly.
진지하게.
진지하게.
뭐였지?
직접.
직접적으로, 알겠죠? 직접적으로 사람들을 먹인다잖아. 알겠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 저, 저 얘기들을 하면 옥수수 백 톤이 생산되는데 백 톤 중에 몇, 백 톤이 생산되는데 백 톤 중에 인간은 몇 톤만 먹고 오십오 톤만 먹고 나머지 사십오 톤은 다른 거에 쓴다는 거잖아. 이해되겠죠? 알겠어? 어. 자, 직접적으로 인간을 먹인다라는 거. 자, 그리고 땀땀이가 이제 설명해 주는 거죠. 부연 설명. The rest 뭐죠?
나머지.
그래, 나머지. 자, 완태 밑에다 적어놔. 휴식이라고 했으니까. A rest, a면 휴식, the면 나머지란 뜻이라고 했잖아. 됐죠? Take a rest는 휴식. 돼, 안 돼? 되죠? 자, 그럼 여기 완태가 해석해봐. 자, 나머지는 are fed야. Fed는 feed의 피피예요. 나머지는 먹여
질 것이다.
것이다. 어디서 씨부러 먹어진다지.
진다.
알겠지? To 누구한테? Livestock, 가축에게.
가축.
나머지는 소가 먹는다는 거야. 이해돼요, 안 돼요? 자, 대략 몇 퍼센트?
약 삼십.
삼십육 퍼센트. 이거 또 지워야 되네, 씨부러. 자, 소가 소가 몇 몇 톤 먹고? 삼십육 톤 먹고, 그지? 자, 또는 turned into 뭐뭐로 변한다. 뭐로? Biofuel.
아이고 시 연료.
뭐 뭐 생, 생, 뭐죠? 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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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물 연료? 알지? Biofuel. 해석 뭐로 돼 있지? Biofuel은 해석 뭐로 돼 있어?
바이오.
바이오 연료? 씨부라. <laughs> 네. 자, 또는 바이오 연료로 변환된대요. 그리고 또 뭐로? Industrial product, 산업적인 제품으로. 알겠어? 자, roughly nine percent. 그게 대략 몇 퍼센트? 구 퍼센트. 자, 여기서 삼십육, 또 구 퍼센트는 뭐로 한대? 연료로 간대잖아, 연료. 그지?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죠? 자, though가 그리고 씨. Though가 뭐야, 완대 뜻?
비록 뭐뭐 비록 뭐뭐일지라도.
어? 그쵸. Through 아니죠, through?
잘 안 되잖아.
자, 그래. Through하고 다른 거야, though야, though. 자, 그러면 비록 많은 우리들은 consume meat, 고기를 먹지만, 그죠? 먹을지라도. 자, 그리고 dairy. Dairy가 뭐예요?
Dairy 유제품.
유제품. 자,
와, 너무 잘해.
이건 뭐야? D I A R Y. Diary.
다이어
다이어리, 일기. 이거는 뭐예요?
매일 매일.
Daily. 매일. 그죠? Dairy. 유제품. 알겠지? 자, 이거 만약에 학교 선생님도 써줬다? 그러면 스페링 꼭 한 번은 기억해줘야 돼. 알겠지? 유치한 거죠. 수능에선 안 나와, 이런 거. 그런데 내신이니까, 그제? 학교 선생님만 써줬으면 외우, 외울, 외울 수 있어야 돼요. 됐죠? 음. 자, 그리고 고기를 먹고 유제품을 먹고 달걀을 먹는데 뭐로부터? 동물들로부터. 그죠? 어떤 동물들? 자, 피피가 꾸며주는 거네. Raised on feedlot. 자, 가축장에서 키워지는. 자, 여기 뭐 생략된 거예요, 은결이? That,
Which
which, 만, 피피, 피피, P.
What? 아, 비동
그래, 비동사 뭐야?
B B is was are.
B, R. 알겠죠? Be raised잖아. 피피 키워지다. 알겠죠? 자, 봐봐. 비록 많은 우리들이 가축장에서 키워진 동물로부터의 고기나 우유나 달걀 같은 걸 먹긴 하지만 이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어쨌든 봐봐. 여기가 소 말고도 소, 우유, 소, 돼지, 달걀이니까 뭐야? 닭, 그죠? 얘네들이 이걸 옥수수를 먹는 거야, 이렇게 삼십육 톤을, 그지? 그런데 얘네가 이렇게 해서 우리가 또 여기서 고기도 먹고 돼지고기도 먹고 닭 알계도 먹고 닭고기도 먹고 이렇게 하잖아. 그렇게 하긴 하지만 only a fraction of the calories. 자, 그 칼로리들의 단지 부분만. 자, 여기도 단지가 붙었으니까 많다는 느낌이야, 적다는 느낌이야?
저기
적다는 느낌이잖아. 단지 일부분만 어디에서? In feed. 사료. 여기서는 feed가 사료란 뜻 명사로 쓰였어요. 자, 사료에 있는 그 칼로리의 단지 일부분만. 그죠? 근데 그 사료인데 어떤 사료야? Given to livestock. 가축에게 제공되는. 그래. 자, 그러면 여기 은결아, 뭐 생략된 거야? 피피가 또 꾸며주는 거네. That which <laughs> Is, 오케이. 자, 여기가 복수니까 아, 여긴 단수면 is 이거잖아. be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 알겠죠? 그리고 요거 요것도 요거지만 이 피피가 뒤에서 꾸며준다는 거, 그걸 아는 게 중요한 거 알겠어? 자, 가축에게 주어지는 사료 안에 있는 칼로리의 단지 일부분만. 자, 여기다 그리고 주어 동사 표시 잘 해놓으세요. 주어, make 동사. 알겠어? 자, 그리고 여기다 부분 of 이렇게 적어놔. 부분을 나타내는 거. 자, 우선 이거 설명을 하고 올게. 설명. 이거 자, 봐봐. Half of the egg. Half of the eggs 이거야. 그지? 자, 이걸 해석 어떻게 해? 그 달걀의 절반. 그 달걀들의 절반이잖아. 그지? 자, 해석을 할 때는 이걸 절반이라고 하잖아. 얘가 주어로 끝나잖아. 근데 이렇게 부분을 나타내는 거 of 명사일 때는 자, 요 동사를 요게 아니라 여기다 일치시켜 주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는 am are is 중에 뭐가 와야 된다는 거야, 여기? Is. 왜? 요거니 요거 그냥 맞춰주면 되는 거야. 요거는 are. 이해돼요, 안 돼요? 자, 그래서 여기도 부분을 나타내는 거 of 명사지. 해석은 어떻게 돼? 칼로리들의 일부분만이라고 해석되지만 해석은 얘가 주어처럼 되지만 여기 make의 수 일치시켜주는 calories죠. 태종이 보여, 안 보여?
음.
여기다 맞춰주면 make에 뭐 붙여줘야 되는데? 어, fraction이 만약에 주어라면 s 붙여줘야 될 거 아니야. 이해돼, 안 돼? 되죠? 자, 이거 적어놓으라고. 자, 그래서 다시 가축에게 주어지는 사료에 있는 칼로리의 단지 일부분만 자, make their way into the meat and milk. 고기나 우유로 간다 이거지. 알지? 자, 그냥 한마디로 뭐야? 이 소, 돼지, 닭이 삼십육 톤이나 먹는데 우리한테 고기로 오는 거는 단지 얘네가 삼십육 톤 처먹고 오는 건 뭐 한 삼 톤밖에 안 된다 그런 말이에요. 알지? 됐어? 음. 관계대명사네. 어떤 우유나 고기야?
우리가 뭐
그래, 우리가 먹는, 우리가 소비하는 우유나 밀크. 이해되죠? 자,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자, for every one hundred calories of gain. 자, every three days. 자, 이거 어떤 표현이야? Every three months. 자, 치과 의사들은 우리한테 권장한다. 치과, 아, 칫솔을 교체하라고. Every three months. 세 달마다. 알겠지? 이해돼요? 그러면 여기 every one hundred calories 하면 뭐야? 백 칼로리마다. 백 칼로리당 이거죠. 자, 백 칼로리당 뭐? Grain, 곡물의 백 칼로리. 한마디로 옥수수의 백 칼로리당. 뭔가 끝나는데 뭐 나왔어 얘도? 갑자기 주어 동사 나왔죠. 그럼 태정이 어떻게 시켜야 돼? We feed animal.
우리가 먹이는
그래, 우리가 동물한테 먹이는 이거죠. 그지? 자, 우리한테, 우리가 동물한테 먹이는 백 칼로리 당, 곡물의 백 칼로리 당 우리는 단지 몇 칼로리? 대략 사십 칼로리를 얻고, 우유에 달걀은 이십이 칼로리, 치킨은 십이 칼로리, 돼지고기는 십 칼로리, 고기는 삼 칼로리를 얻는 데잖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 요 소한테 백, 백 톤을 먹였어? 그러면 고기로는 몇, 몇, 몇 톤이 오는 거야? 소고기 삼 톤. 돼지고기한테, 돼지한테 백 톤 먹였어? 그럼 돼지고기는 얼만큼 생산되는 거야? 십 톤. 이렇다는 거야. 그럼 이게 효율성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음식으로는. 맛이야 당연히 고기가 좋죠. 선생님 옥수수 백 톤 먹느니, 그제? 소고기 삼 톤 먹을래 그냥. 그렇지만 효율적으로는 좋아, 안 좋아? 안 좋다. 지금 그 말이죠. 이해되지? 자, shift 바꾸다예요. 바꾸다. 네.
차 타면 차 타?
예, 거의 다 끝났어요. 다, 다 끝났어요.
아니요.
자, 보세요. Shifting to less meat intensive diet. 자, 이때 다이어트가 선생님이 해야 되는 다이어트도 있지만 어떤 뜻도 있어? 살 빼기 말고 다이어트, 식단. 알겠어? 자, 그럼 여기 뭐예요? 덜 육류 집약적인 식단으로 뭐 하는 것은, 바꾸는 것은 동명사 주어죠. 자, 뭐 할 수 있대? Free up, 뭐뭐를 이용하다.
자, 뭐를 이용할 수 있대요? 잠재적인 양의 음식을 이용할 수 있게 한다 이거죠. 전 세계에. 알겠어? 한마디로 지금 이 마지막 결론이 뭐야? 고기 안 먹고 뭐 먹으면? 옥수수 먹으면 더 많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다 이거잖아. 그지? 고기는 삼 톤 생기, 생기고 옥수수는 백 톤 생기는 거니까. 됐어요? 자, 그래서 요지가 뭐야? 육류 소비를 줄인 것이 세계 시장 확보에 도움이 될 것이다. 됐어요?